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능력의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사건들을 목격하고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내 속에는 불신앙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나의 선입관으로 당신을 향한 신앙의 자리를 맡고 있는 어리석음도 있습니다. 당신의 말씀과 능력을 향해 내 마음을 열어놓게 하시고 당신의 사건을 오늘도 경험하게 하소서.
화려한 불빛들 무엇을 위한 기쁨인지 저 멀리 울리는 캐롤 소리 닿지 않는 이곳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나의 친구 되시려
우리 친구 되시려 오셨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느님이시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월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금요일 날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말씀을 묵상하고 삼 일이 지나고 이제 부활의 그리스도를 묵상하게 되는 주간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톰 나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부활 메시지는 하나님의 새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났으며 당신이 그것으로 초대되었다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새 세상이 드러났고 그 부활에 당신이 초대받은 사람입니다라고 톰 나이트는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부활을 묵상할 때 중요한 중심 주제는 부활을 묵상할 때 중요한 중심 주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안에 현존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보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이천 년 전 제자들에게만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아니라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지금 계시는 그 그리스도이기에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자리에서 모든 순간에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눈뜨고 볼 수 있다면 그것이 부활의 축복이요 은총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펼쳐지는 그 나라에 우리가 초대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 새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은총입니다. 창조가, 성탄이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도 여전히 창조가 진행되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한다고 고백한다면 부활은 더욱이 이천 년 전 사건이 아닌 오늘 우리의 사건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죽어있는 영혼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부활하고 절망과 아픔과 고통 속에서 방황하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일어서고 생명과 희망을 품게 될 때 그 자리에서 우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스팔트를 뚫고 나오는 작은 민들레 꽃에서 부활을 발견하고 겨우내 숨죽여 있던 모든 낙엽을 떨궜던 그 상록수가 새싹을 내밀었을 때 그 푸릇푸릇한 새싹 안에서 부활을 발견하는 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한 중심에 있습니다. 부활 신앙을 묵상할 때 부활의 신앙의 선배들은 많은 길잡이가 되어주는데요. 오늘 저희가 복음에서 읽은 도마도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도마는 초대교회 전설에 따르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 인도로 가서 인도의 고아 지방에서 사역을 하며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했던, 그래서 지금도 성 도마의 무덤이 인도 고아 지방에 있다고 전해 내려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지 못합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확인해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지요. 부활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길잡이입니다. 부활은 우리가 신비라고 하고 믿음이라고 하고 믿어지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때 도마의 이 모습은 철저히 부활신앙은 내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경험한 사건, 나에게 부활하여 다가오시는 그분의 창에 찔린 그 상처난 자국, 손의 못자국을 내 손으로 만져보아 흔들릴 수 없는 부활의 신앙에 서가는 모델이 바로 도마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 땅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힘차게 살아가는, 어, 살아가게 하는 이 부활의 그리스도를 만날 때 도마를 깊이 묵상해 보시고 부활 신앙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도마와 같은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기에 도마는 그 멀고 험한 길을 걸어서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 이야기는 우리에게 매우 가슴 뛰고 희망 그리고 소망이 되는 생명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기를 소망하고 이 땅에 못 죽어가며 신음하는 생명이 부활의 그리스도 안에서 소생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은 도마의 믿음처럼 확인하고서라도 믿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다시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제자들과 도마처럼 저희도 부활의 신앙 안에 든든히 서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현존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깨달아 알게 보게 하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도마처럼 믿고 도마처럼 확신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온 삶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